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 오늘 제가 쿠팡 라이브에서 상품을 이제 소개를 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요 보니테라피의 이 바하 스킨 토너, 모공 토너인데 요걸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 저희 학원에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그 라이브 커머스 관련해서 본인도 조금 쇼호스트가 되고 싶다, 어떻게 조금 진행을 해야 되냐 이런 걸 좀 문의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쇼호스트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혹은 요즘은 라이브 커머스가 꼭 쇼호스트만이 아니라 회사 어떤 제품의 대표이자 뭐 직원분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좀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예로 들어볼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 제품이잖아요. 스킨 토너. 그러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상품의 속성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을 소개를 할 때 그 제품의 어떤 성분이라던가 특징이라던가 금액이라던가 이런 거를 충분히 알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더불어서 알기 위해서는 내가 직접 써보고 활용해보고 조금 느껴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실 때, 아, 요거 오늘 내가 파네? 한번 그냥 당장 그날 팔면 되겠지가 아니라 최소한 2주 전부터는 여러분들이 상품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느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이제 문의를 주시는 이 제품에 좀 소개를 해주세요 하는 업체들을 보면은 제가 정말 다 읽어보고서 이 제품이 괜찮다라는 걸 느꼈을 때 오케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모링가 이 추출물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모링가. 그러니까 모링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부터 우리가 식품으로 뭐 차로 많이 먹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성분이 참 좋고, 뿐만 아니라 이 바하라고 하는 거는 이 제품이 여러분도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여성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필링을 할 때 아하가 있고 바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건성이신 분들한테 좀 도움을 주는 거고 수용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하 같은 경우 이제 지용성이기 때문에 이제 모공 속의 노폐물까지 이제 닦아내는 그런 기능이 있죠. 그래서 각질 제거제인데, 일단 여러분들이 상품을 소개를 할 때는 그 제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최소한 3가지 정도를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색깔은 무엇이다, 성능은 어떻다, 이거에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스토리를 입혀야 돼요. 내가 써봤더니 어떻더라, 느낀 것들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야지 상품을 소개를 할 때도 우리 라이브 방송을 보는 분들에게 감흥을 줄 수가 있고 좀 잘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상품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된다. 그 말을 제가 좀 오늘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따가 오늘 이제 4월 13일인데요. 이 방송, 제가 유튜브 지금 촬영하는 영상이 언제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저는 잠시 뒤에 한 1시간 뒤 남았네요. 이제 진행을 할 거고 라이브 방송. 오늘 이 시간을 토대로 저는 상품을 이제 소개를 할 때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이 소구점을 잡아야 될지 몰랐어요 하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자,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